반갑습니다. 김도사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제 지구 멸망이 가까워지고 있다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깨어나기 위해 노력하는 사람들도 있고, 그런데 한편으로는 자기가 살면서 지은 죄가 너무 많아서 차라리 소멸되는 것이 맞겠다. 저는 죄가 너무 많아서 저는 아무래도 아버지의 새나라에 가지 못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에게 요한계시록 22장 14절 그리고 15절 구절을 읽어드리고 여기에 담겨있는 뜻을 있는 그대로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끝까지 듣는다면 아무리 죄가 있는 자라도 회개하고 깨어나고 신성을 회복한다면 당연히 아버지께서 예비해 두신 그 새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 이런 희망의 메시지를 영혼 깊이 새길 수가 있는 귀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을 많은 사람들에게 전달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하기 전에 여러분들의 깨어남과 신성회복을 돕는 책들이 있습니다. 천국의 문. 여러분들이 이 책을 읽게 되면 그동안 이제 어둠의 세력들이 장악했던 종교에 의해 속았던, 세뇌되었던 그런 이제 내용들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눈을 뜨게 된다는 것이고, 이제 지구 멸대는 가짜 사후세계, 가짜 천국과 지옥은 이제 폐쇄가 됩니다. 그리고 윤회의 법칙도 이제 없어지게 됩니다. 윤회의 법칙이 없어지기 때문에 이제 깨어나지 못한 자, 신성을 회복하지 못한 자들은 아버지께서 완전 소멸시키기로 하셨습니다. 왜? 그들을 그렇게 이제 딱히 보낼 데도 없고 더 이상 갱생의 기회를 준다고 해도 깨어나지 못하기 때문에 차라리 없애겠다. 새 부대, 새 나라에는 새 포도주, 새 인류, 아버지 자녀들만 들어가게 하신다라는 것이 아버지의 이제 말씀이셨습니다. 여러분들 꼭 그렇게 기억을 하셔서 신성회복에 안간힘을 쓰기를 바랍니다. 요한계시록 22장 14절 15절 한번 살펴보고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기 옷을 빠는 자는 복 있는 자들이다. 그들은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을 것이며 성문을 통해 성으로 들어가게 될 것이다. 악하고 마술을 행하며 음란하고 살인하고 우상을 숭배하며 거짓말을 즐겨하던 자들은 성 밖에서 성 안으로 들어오지 못할 것이다. 여러분 14절 구절을 제대로 읽어본다면 희망이 있죠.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주신 얼마나 감사한 배려일까요? 아무리 이제 많은 죄를 지어서도 잘못을 해서도 자기 옷을 빠는 자는 복이 있다. 이 말은 그동안 살아왔던 것에 대해서 그냥 덮어두지 말고 회개하라는 것입니다. 회개하고 반성하고 참회의 눈물을 흘리고 아버지 하느님을 영적인 부모로 영접을 하면 당연히 아버지께서 복을 주신다. 복 있는 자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복 있는 자들이란 하면 뭐냐면 아버지의 자녀다, 빛의 자녀다라는 이야기예요. 자, 빛의 자녀들은 이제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을 것이다. 영생을 얻는다라는 것입니다. 성문을 통해 성으로 들어가게 될 것이다. 이 말은 무엇인가 하면 아버지께서 예비해 두신 새 지구, 타우라, 새 예루살렘, 그 성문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자격을 얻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이야기해드리고 싶은 것은 뭐냐면 이 지구에 살고 있는 사람들 가운데 흠결 하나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매 순간 주의하고 경계해야 된다. 그리고 깨어 있어야 하고 더 이상 죄 짓지 말아야 된다라는 것. 많은 죄를 지었어도 이 성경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것처럼 자기 옷을 빠는 자가 되어서 계속 회개하고 반성하고 그리고 이제 아버지 하느님께서 주신 삼중 불꽃, 아모리아 불꽃을 발현시키기 위해 안간 힘을 쓰고 시간과 돈, 노력을 아끼지 않는다면 당연히 아버지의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을 수 있다라는 것이 핵심이에요. 그래서 미리 이제 나는 새 지구 타우라에 가지 못한다. 왜? 많은 죄를 지었으니까 부모에게 불효했고 많은 사람들을 괴롭혔고 누구를 때렸고 도둑질했고 강도질했고 괜찮습니다. 나 또한 살면서 알든 모르든 이런저런 잘못된 행동을 했고 실수도 했고 그렇게 살았습니다. 물론 그런 이제 악행, 잘못된 일들보다는 바르고 옳은 일들을 더 많이 했습니다. 나조차도 여기 요한계시록 22장 14절 말씀을 듣고서 많은 희망을 얻었습니다. 에너지를 얻었어요. 아버지의 아들로 온 자인 나조차도 14절 말씀을 듣고 이렇게 하면 정말 아버지께서 복을 주시는 자가 되겠다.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을 수 있는 그런 아버지의 빛의 자녀가 될 수 있다. 그러한 뜻을 헤아릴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도 꼭 그렇게 뜻을 헤아려서 지금부터라도 아버지의 자녀다라는 것을 인식을 하고 깨어나기 위해, 신성회복을 하기 위해 안간 힘을, 온 노력을 다 기울이기를 바라요. 절대 악하고 마술을 행하고 음란하고 살인하고 우상을 숭배하고 거짓말을 절개하는 그런 이제 이방인들이 하는 그런 행동을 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런 자들은 이제 예루살렘에 들어가지 못할 뿐더러 지구 멸대 지옥의 불못에 천사들이 던져버릴 것입니다. 여러분들 꼭 이제 이 말씀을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기 옷을 빠는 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쉼없이 계속 자기 옷을 빠는 자들은 당연히 아버지께서 사랑하시고 복을 주시는 빛의 자녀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과적으로 아버지께서 예비해 두신 그 타우라에 들어갈 수 있는 신민, 그 신민 자격을 획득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끝.